알로에가 좋은 게 거의 지구상에서 가장 강력한 생명체라고. 근데 약을 치면 녹아버려요.
아, 약침은 또 이게 아니구나.
약, 약 치면은 벌레, 벌레들도 안 파먹는데, 근데 약 치면 죽어요.
잘 걸어.
자, 이제 고추를 따봅시다.
야, 이거 따갔다.
그 뭐야, 저희 약 안 친 거라 고추 잎 나무로 해 드셔도 되고요.
아,
응.
따봐.
쌩쌩한 걸로.
이거 끝에 잡고 이렇게 탁 들면 돼.
소윤아 이래.
초록색은 위에 있어요. 위에.
예. 아.
뜯지 말고 아빠한테 가위 달래서 가위로 자르자.
아, 엄마 너무 빨리 뜯는다.
이거 잡아.
응.
생각보다.
잡아, 이거 잡아. 세민이 잡아봐.
응. 많이 따가세요.
소윤이
그 칠로 울로 따야 돼.
여기다 놔.
한 다음 달 정도 되면 고추가 엄청 올라요. 다음 달 정도 되면.
아.
아니야, 가위하는 거 아니고 아까 할머니 하는 것처럼 그냥 이렇게 위로 이렇게 잡아서
김장 시즌 되면은 고추값이 엄청 오릅니다. 응. 어.
아, 이거 매운 거예요?
매운 것도 있고 안 매운 것도 있고.
아.
이렇게. 여보, 배워
우유로 이렇게 뜯으면 돼.
응.
엄마한테.
알았어.
이렇게 우유로 따면
나 이거 옛날에 해봤어.
응. <laughs>
<laughs> 옛날에 친구네 집 가서 어지간히 딴 적 있다, 이거.
서빈, 서빈이야 좀 그쵸.
어, 서민 따봐. 이거 여기다 놓고.
서빈이는 빨간 거 해주고 있어.
어, 이거 해봐. 이거 따 해봐.
응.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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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소윤아, 그런 거 말고 다 파란 거.
아니, 아니. 손으로, 손으로 잡아.
여기 이런 파란 거 소윤이.
잡은데 위로 올려.
응.
위로 올려. 위로 잡아. 올려. 올리라고. 꽉 잡아. 위로.
부러뜨리면 안 되고.
에.
됐어.
가지 부러뜨리면 안 돼.
어, 가지면 안 돼. 이렇게. 자.
자, 거기 담아.
이런다. 됐다, 야, 많이 땄다.
응. 뭐 더 따가? 괜찮아. <laughs>
거기 반스나 빼고 파란 거 같았거든.
응. 파란 것도 많이 따가세요.
고추 파란 거 해가지고.
근데 알로에가 비싸서 알로에 많이 따가면 좋을 텐데. 생 알로에 잘 없잖아요.
그렇죠. 이따 나갈 때 좀 더 딸까요?
아들이 먹지 않을까. 그 다음에 담에 왔다가.
<laughs> 응.
<laughs> 한 구월 말 정도 되면 포도값도 고추값이 더 비싸져요.
어.
김장철 되면. 그래갖고 한 구월 말 정도 되면은 엄마들은 고추만 따요. 포도 와 <laughs> 고추 있으면 고추가 비싸니까.
아.
어, 더 따시는 것 같은데 바, 바구니 하셔야 되잖아요.
응?